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콘텐츠는 닉과 주디와 플래시와 함께합니다. 드디어 주토피아 2가 개봉을 했습니다. 9년 만에 나온 속편인데요. 그래서 오랜만에 또 극장에 가가지고 주토피아 2를 보고 왔습니다. 주토피아 2는 주토피아 1에서 약 일주일 정도가 지난 후의 이야기를 다룬 작품이에요. 닉과 주디가 지난 편에서 악당을 이렇게 탁 정체를 드러내게 해가지고 체포를 딱 하면서 끝났잖아요. 그러면서 이제 2에서는 그 둘이 같은 팀이 정식으로 됩니다. 닉도 이제 경찰에 합류를 해서 둘이 팀이 되는데 일주일 만에 벌써 이제 선배들 눈밖에 나버리고 막 이러면서 얘네들이 경찰서의 골칫덩어리다 이렇게 하면서 해체할 운명을 맞게 돼요. 해체를 할 것만 같은 약간 그런 상황에 처하게 돼요. 근데 이제 그런 상황 속에서도 주디는 어떻게 이 타오르는 정의감을 어떻게 하지 못하고 이렇게 불의를 눈 감지 못하고 미스터리에 눈 돌리지 못하고 이제 막 그거를 이제 닉을 끌고 다니면서 계속 이제 수사를 하려고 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룬 작품입니다. 기본적으로 되게 재미있어요. 일단 기존 캐릭터들이 중심이 다 되어 있고 그래서 반가운 얼굴들이 많이 등장하고 여기에 새로운 캐릭터가 몇 가지 이제 몇 캐릭터가 추가가 됐는데 그게 너무 과하지 않아서 그 밸런스가 잘 맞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저는 이제 극장에서 봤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이 영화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 소리를 계속 들을 수 있었잖아요. 근데 이제 아이들이 아주 크게 웃는 장면이 한 두세 장면 정도 있었고 어른들도 굉장히 유쾌하게 볼 수 있는 작품이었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이제 웃음뿐만 아니라 저는 중간 부분에 중후반부에 한번 또 울었어요. 약간 울컥해가지고. 그래서 그럴 정도로 웃음과 감동과 뭐 이런 것들이 모두 있는 밸런스가 잘 잡힌 작품이었습니다. 일단 저는 1편보다 더 좋았다고 느낀 게 이 메시지, 영화가 가지고 있는 메시지가 아주 시적절하지 않았나 싶은 생각 때문에 그랬어요. 지금 이제 뭐 미국 우선을 외치면서 다른 나라를 좀 배척하고 압박하고 이민자들을 배척하는 그런 정책을 고수하고 있는 트럼프가 미국 <laughs> 대통령으로 집권하고 있는 시기에, 그리고 또 뭐 미국뿐만 아니죠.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그런 극우적인 물결이 거세게 불고 있는 이 시기에 아주 시적절한 메시지를 던지는 작품이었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서로 우리가 같지 않더라도 어쩌면 같지 않기 때문에 공존하는 것이 더 아름답고 의미가 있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영화가 주고 있다고 느꼈고, 그래서 이걸 뭐 좁게 보면 뭐 젠트리피케이션 같은 문제도 생각할 수 있고, 넓게 보면 이런 전 세계적인 자국 중심주의 어떤 문화 혹은 인종차별 뭐 이런 것들을 좀 겨냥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. 그 내 안에 있는 어떤 차별과 혐오, 그러니까 나와 같지 않다는 이유로 그냥 어쩔 수 없이 갖게 되는 그런 낯섦이나 혐오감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. 타인에 대한 혹은 다른 생물에 대한 뭐 그런 것들을 좀 돌아보게 만드는 캐릭터나 상황들이 영화 곳곳에 녹아 있었다고 생각이 듭니다. 개인적으로 이 영화의 최고의 명대사는 이 주디가 악당한테 얘기를 해요. 너는 그 사람들이랑 다르게 살 수 있어. 넌 달라질 수 있어. 라고 하니까 그 악당이 주디한테 딱 던지는 말이 있어요. 나 별로 달라지고 싶지 않은데? 그게 저는 이 메시지를 꿰뚫는 아주 좋은 멋있는 대사, <laughs> 멋있는 대사? 좀 그렇네. 하여튼 되게 날카로운 대사였다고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스포를 하면은 영화가 너무 재미없어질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고 아마 제가 드리는 말씀이 어떤 이야기인지는 직접 극장에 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너무 반가운 게 무조건 속편이 나올 것 같은 암시를 하면서 이제 영화가 끝납니다. 부디 9년 안에 <laughs> 9년보단 더 빨리 3편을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이고요. 쿠키 영상도 하나가 있으니까 꼭 엔딩 크레딧이 끝난 후까지 착석하셔서 쿠키 영상도 확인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